자, 우리기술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현재 시간 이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이십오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 중요한 내용들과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일 차 목표가는 삼만 원. 자, 그리고 에이아이 시대적 흐름, 결국은 에스엠알. 자, 그리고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핵심 중에 핵심, 이월 최대 수혜주 종목 추천까지. 자, 오늘도 알짜배기 내용들만 준비했으니까요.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서 자, 오늘도 영상 힘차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우리기술 주가가 십일 퍼센트의 급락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자, 이 구간에서는 딱 말씀을 드리자면 매도의 구간이 아니라 정말 큰 매수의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왜 급락이 나왔냐? 우리 기술의 개별적인 악재가 있어서 나온 건 아닙니다. 자, 상승이 나와주면서 차익 실현하는 물량이 나온 것 뿐이지 개별적인 악재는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투자자 매매 동향을 한번 보셔야 되는데요. 자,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 자, 특이점을 제가 발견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이월 일일부터 이번 달이죠. 자, 오늘 날짜까지 지금 전부 다 매도하고 있지만 외국인 혼자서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겠습니까? 돈 냄새를 맡은 외인들이 지금 손절 물량을 전부 다 싹쓸이 한다는 것은요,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는 시그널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자, 이월 십일일, 자, 이 날짜부터 지금 외국인들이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것은요, 자, 이 장대 양봉의 중심부, 이 중심부 밑으로는 절대 내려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말은 무엇이냐? 이 구간에서 돈을 많이 쓰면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밑에 구간으로는 절대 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주가가 상승하면서 위에 구간에서 이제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겠죠. 자, 따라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수의 기회로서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이고 매도로 가져갈 수 있는 구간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기술이 급등할 수밖에 없는 명확한 근거를 차근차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모멘텀부터 보시죠. 자, 방금 말씀드렸듯이 십 퍼센트 급락은 개인들의 투매로 급락이 나왔던 것이고, 자, 외국인들이 순매수를 하면서 자, 폭풍 매집이 들어오고 있다. 따라서 손바뀜 현상이 나와주면서 개인들의 공포 물량을 외국인들이 싹쓸이 했다는 겁니다. 자, 수급은 재료에 우선적으로 스마트머니의 물량이 장악되고 있고, 자, 가짜 하락이 이어지면서 V자 반등의 이 차 슈팅 신호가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V자 반등으로 나올 수 있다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두 번째 모멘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듯이 개별적인 악재는 없습니다.
본질은 일 퍼센트도 훼손되지 않았고, 자, 제가 우리 기술을 왜 이렇게 강력하게 미는지 아시나요? 대한민국 원전 테마주 중에서 실체가 있는 기업이 몇 없습니다. 자, 원자력 발전소 그냥 콘크리트 덩어리가 아니죠. 자, 그 안에서 핵분열을 조절하고 위험을 감지하고 멈추게 하는 두뇌가 필요하죠. 자, 그게 바로 엠엠아이에스입니다. 자, 이 기술 전 세계에서 딱 네 개의 나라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과 프랑스, 일본, 그리고 우리의 대한민국, 그게 바로 우리 기술입니다. 자, 한마디로 딱 말씀드리자면 경쟁자가 없습니다. 자, 독점 구조를 가지고 있고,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완전 몸통을 만든다면 그 안에 들어가는 신경망은 무조건 우리 기술 거를 써야 됩니다. 이미 신한울 일, 이 호기와 새울 삼, 사 호기에 납품해서 잘 돌아가고 있고, 자, 이미 검증이 됐다는 것이고, 지금 짓고 있는 신한울 삼, 사 호기 계약도 이미 따놨죠. 자, 심지어 실적까지 돌아섰습니다. 보통 급등주들 보면 적자투성인 잡주들이 많은데 우리 기술은 작년 삼 분기 매출 이십사 퍼센트가 늘어나면서 자, 실적 turnaround를 시작했습니다. 자, 이제 정부가 원전 생태계를 복원하고 수출 드라이브를 걸면 그 수혜는 고스란히 실적으로 꽂히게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주가가 빠졌다고 해서 우리 기술의 독점력이 사라진 것은 아니죠. 계약이 취소된 것도 아닙니다. 아무것도 변한 게 없습니다. 자, 변한 것은 오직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은 가격을 보는 것이 아니라 가치를 보셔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세 번째 모멘텀을 보시죠. 자, 바로 에이아이 전력 슈퍼사이클입니다. 자, 지금 전 세계 빅테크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의 최대 고민이 뭔지 아시죠? 에이아이 칩은 샀는데 이걸 돌릴 수 있는 전기가 없다는 겁니다. 데이터 센터는 이십사 시간 일 초도 멈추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저부하가 필요한데 탄소가 안 나오는 기저부하는 원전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빌 게이츠가 에스엠알 회사를 만들고 샘 알트먼이 원전 스타트업 상장을 시키는 겁니다. 자, 우리 기술은 이 에스엠알 분야에서도 준비된 기업이죠. 산업부가 주관하는 에스엠알 과제에 사 년 연속으로 선정되었습니다. 대형 원전 제어 기술을 가지고 있으니까 소형 원전 제어 기술로 넘어가는 것은 식은 죽 먹기라는 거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원전 해체 시장입니다. 오래된 원전 뜯어낼 때 방사능 유출을 감시하는 모니터링 기술, 이것 또한 우리 기술이 합니다. 자, 지금 주가는요, 지금 하락이 나오고 있으나 이 거대한 미래 가치를 전부 다 반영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자, 외국인들이 물량을 왜 전부 다 싹쓸이 했을까요? 한국의 원전 기술이 세계에서 제일 가성비가 좋고 빠르기 때문입니다. 체코 원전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폴란드, 영국, 네덜란드가 줄 서 있습니다. 자, 수출의 잭팟이 터질 때마다 우리기술의 주가는 re-rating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먼저 방금 나온 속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극비리의 미국 출장길을 나선, 자, 우리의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미국의 출장길을 나섰는데요. 자, 현재 미국 현지에서 들려오는 소식이 가히 충격적입니다. 자, 테슬라와 스페이스엑스의 일론 머스크와 긴밀한 회동을 가졌습니다. 자, 여기서 놀라운 것은요, 미국 삼성 공장 안에 일론 머스크 사무실까지 마련됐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자, 이게 무슨 뜻인지 감이 오시나요? 자, 이 두 거장이 만난 것은 반도체라고 표면적으로 나와 있지만, 하지만 그 이면에는 더 거대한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다는 거죠. 자, 바로 에너지 부분인데요. 현재 전 세계는 에이아이 전쟁 중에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얼마나 잡아먹고 있는지 전부 아실 겁니다. 현재 미국 전력망이 셧다운될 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일론 머스크가 전 세계를 향해서 충격적인 발언을 던졌죠. 지구의 전력망으로는 에이아이를 돌리기에는 역부족이다. 나는 우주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겠다. 자, 이 말이 허황된 소리 같지만 머스크는 이미 미 연방통신위원회에 인공위성 백만 기를 쏘아 올리겠다고 신청서를 냈습니다. 자, 우주 공간에 태양광 발전소를 짓고, 자, 거기에서 만든 무제한의 전기로 데이터를 돌리겠다는 건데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입니다. 자, 바로 이 태양광. 지금 전 세계가 태양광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이 태양광이라는 공이 지금 어디로 떨어지고 있냐? 바로 삼성전자에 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지금 삼성이 미니 태양광 발전소 사모아 규모를 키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현재 기업들이 리백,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사용을 달성해야 수출을 할 수 있는데 국내에는 전기가 부족하죠. 그래서 삼성이 직접 발벗고 나섰다는 겁니다. 자, 전국에 흩어져 있는 소규모 태양광 발전소들을 싹 다 끌어 모아서 에너지 aggregator 사업에 진출을 했다는 겁니다. 전력망 자체를 관리하고 에너지를 사고 파는 거대한 플랫폼을 삼성이 장악하겠다고 선전포고를 한 건데요. 자, 여기서 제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발견했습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십일 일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자, 현재 삼성에서 태양광 발전소 규모를 발표한 날이 언제죠? 바로 십일 일입니다. 자, 날짜가 동일하죠. 자, 이만큼 지금 삼성에서 태양광이라는 키워드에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일론 머스크는 우주 태양광을 외치고 있고 삼성은 지상에서 태양광 발전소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자, 하늘과 땅에서 동시에 태양광이라는 교집합이 터졌다는 건데요. 자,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완벽하게 계산된 시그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진짜 밤잠을 설치면서 찾은 기업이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이 거대한 태양광 aggregator 사업을 진행하면서 반드시 손잡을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기업을 찾기 위해서입니다. 자, 현재 보시면요. 기사는 이월 십사일입니다. 자, 태양광 사업 본격화, 삼성전자 에너지 기업과 협력 확대. 자, 지금 감이 오시죠? 삼성전자는 이미 이월 십일일 이재용 회장이 미국으로 넘어가면서 태양광의 사업은 본격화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주일 동안 찾은 이 기업, 삼성의 태양광 프로젝트 협력사, 자, 그 바로 에너지 기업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정말 밤잠을 설치면서 드디어 찾아냈습니다. 자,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려면 이미 상승한 종목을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상승하기 직전의 종목을 사야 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재 보시는 차트는요, 월봉 차트입니다. 자, 현재 보시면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분출이 되었습니다. 자, 이 말은 무엇이겠습니까? 삼성전자가 협력을 하면서 지금 주도 세력들은 이미 매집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지금 개인들은 물량을 전부 다 털리고 있지만 외국인과 기관, 금투, 보험, 투신까지 지금 전부 다 일제히 매집에 동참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현재 이동평균선 어떻게 됐죠? 자, 지금 정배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 말은 즉 주가의 폭등은 이제 임박했다는 겁니다. 자, 이재용 회장이 직접 일론 머스크를 만났다는 것은 진짜 끝났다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에이치비엠포가 아니라 이제는 태양광입니다. 자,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이제 막 상승을 준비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 쌍끌이 매집한 이 기업, 자, 우리 주주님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딱 세 글자 태양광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자, 우리 주주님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선물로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 방송은 하루에 천 명에서 많게는 삼천 명 이상이 영상을 시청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영상에서 공개한다면 상승할 수 있는 종목도 상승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자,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모두가 에이치비엠에 주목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진짜로 힘주고 있는 곳은 바로 태양광입니다. 자, 일론 머스크를 만났다는 것은 이제 끝났습니다. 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지금 바로 이 기회 반드시 잡아 가셔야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우리 주주님들께서 계좌를 따뜻하게 가져가실 수 있는 이 종목 반드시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십일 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십일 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오십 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일 대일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